날마다 일어나는 흉악범, 악질적인 범죄, 상상을 할 수 없이 난폭해지는 이 모든 범죄에 대하여 영적 문제라고 하는 관점에서 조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기억에 아직도 남아있는 무고한 사람들이 수백 명이 죽어간 대한민국 대구에서 일어난 지하철 화재 사건, 한국계 학생이 총기 난사로 수많은 희생자들을 발생시키고 온 미국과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버지니아 공대 총기 난사 사건, 대한민국 국보 제일 호를 그냥 멀쩡한 사람이 불을 질러버린 남대문 방화 사건, 그런 모든 문제에 대한 원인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대책은 있습니까? 아무도 가르쳐 줄 수 없는 이 영적 문제와 그 해답에 대해서 사람들은 세상에 어찌 그런 일이 있냐고 하지만 세상이라서 그럴 수 있습니다. 인간이 어쩌면 그럴 수가 있나요? 예, 인간이라서 그렇습니다. 왜 그랬을까? 그 원인은 성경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흉악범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을 보면 공통점이 그 주변의 사람들의 평가에 의하면 평소에 난폭하거나 악질적으로 행동했거나 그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런 범죄가 일어나서 사람들은 더 많이 놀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대책은, 즉 인간이 제시하는 방법은 뭐냐? 법을 만들어 처벌을 강화한다. 사형을 시키고 평생 감옥에서 햇빛을 못 보게 한다. 그렇게 하면 범죄가 일어나지 않거나 혹은 줄어들까요? 도둑질을 하면 손목을 잘라버리는 그런 나라에서는 도둑이 없습니까?
구약시대처럼 사람을 죽이면 죽음으로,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렇게 하면 죄가 없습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역사가 흐를수록 더 지능적이고 흉악하게 범죄의 패턴이 변화될 뿐이지 결코 어떤 방법을 가지고도 범죄가 줄어들거나 사라진 적은 없습니다. 모든 불행과 범죄의 원인을 제공하는 자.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죄를 짓는 자의 소속은 마귀에게 속했다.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하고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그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또 다른 곳에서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처음부터 그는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진리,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여기에서 바보가 아니면 어느 쪽을 선택해야 되는지는 이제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처음부터 범죄한 자고 살인자다. 그게 성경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고 창세기 사 장에서 처음 존속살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대책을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정한 자유는 진리 안에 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오셨다. 세상에 어떤 영웅도 위인도 왕도 말할 수가 없었고 말하지 못했던 그 진리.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완전한 행복에 이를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모든 문제의 해결, 사망 권세를 이기는 한계를 무너뜨린 그 분이 이 세상에 오셨다.
그 도둑이라고 하는, 강도라고 하는 그 마귀 사탄의 하는 일, 인생을 훔치고 마음을 속이고 평생을 멸망으로 몰고 가는 자를 이기는 이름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입니다. 천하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인간에게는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기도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내 인생, 내 일생의 주인으로 삼는 것입니다. 뭐라고 기도하는가요? 간단하게 지금까지 하나님을 모르고 내 인생이 내 것인 줄 알고 주인 노릇하면서 살았습니다. 이제는 내 인생 주인의 자리에 예수님을 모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짧은 기도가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면 하루에 열두 번이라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이렇게 멋진 영적 해결책을 가지고 출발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